그 안에 들어있는 아주 세밀하고 이제 자세한 직업, 적성, 진로 이러한 모든 문제들은 이제 정규 방송에서 나오고요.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될 기본적인 요소를 오늘 이제 강의를 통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병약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사계절에 맞추어서 사계절에 따라서 나타나는 현상이 다르죠. 가령 춘절이다 라고 하면은 춘절은 목이 무성하게 자라야 되는 시기죠. 그러니까 첫 번째, 목이 다 해서 수가 축이 될 수가 있어요. 목다수축이라고 하죠. 목다수축. 목이 무성하니까 계수가 수원을 얻지 못했을 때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그러니까 수의 기운이 부족해서 목이 병들어서 성장을 멈추는 것을 의미하죠. 이때 경금으로 약을 삼아서 수기를 보충하게 되면 학습에 전념하는 계기가 된다는 말을 드립니다. 대개 춘절에 이제 목다수축은 목이 지나치게 왕해서 수가 쇠해진 걸 말합니다. 그러면 금이 이 쇠해진 수를 자꾸 생을 해줘야 되겠죠. 공부가 부족하면 계속해서 그 부족한 공부를 보충을 해줘야 되는 것과 같은 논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목다수축이라고 하는 것은 공부를 안 해서 못하는 게 아니라 공부를 하면 할수록 어려워지는 걸 말하는 거예요. 어려워서 공부를 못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금이 부족하면 수가 축된다, 수축된다 이런 의미인데, 다시 말하면 목이 왕하면 수가 쇠한다. 금이 없으면 수축이 된다. 그러니까 병약은 수가 수축이 되었을 때 병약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의 양이나 목의 크기보다는 수가 부족하면 수가 쇠한 거예요. 춘절은. 그러면 이 사람의 교육 수준은 그럼 여기까지만 하면 되는 거예요. 목이 얼마나 왕하냐에 따라서 수가 쇠하냐 수가 축되느냐 이죠. 수가 쇠한 것은 당연한 거죠. 목이 지나치게 왕하면 수가 축이 되니까 금이 이때 병약용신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사주에 병약용신이 있으면 혹은 이제 운에서 병약용신이 오게 되면 한 차원 높은 사람이 되고자 하는 것이죠. 춘절이니까 이때 수는 계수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춘절의 목다 수축이라는 의미는 계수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계수의 종류는 천간 계수가 있겠죠. 자중계수가 있겠죠. 진중계수가 있겠죠. 축중계수도 있다라고 이제 말씀하실 수 있겠죠. 물론 축중계수는 자와 같은 원령이죠. 자축 원령, 같은 원령이기 때문에 그냥 자중계수로 자중계수만 하셔도 돼요. 그래서 춘절에 목이 왕하고 화가 없으면 수축이 안 돼요. 목이 왕한다고 하더라도 화가 없으면 수축이 안 돼요. 목이 안 크잖아요. 목이 크지 않으니까 수축이 안 된다는 뜻인데, 목이 무성하게 자란다는 뜻은 화가 기본적으로 있어야 무성하게 자라게 돼요. 해가 뜨지 않으면 목은 안 자라요. 그러니까 밖에서 자연에서 자라는 나무와 안에서 키우는 나무는 방법이 물을 줄 때가 다르죠. 밖에 있는 나무는, 자연에서 사는 나무는 하늘에서 알아서 물을 내려주니까 우리가 물을 주지 않아도 돼요. 봄이 되면은, 춘절에는 밤이 되면 알아서 와요. 이슬이 내리죠. 새벽에 안개로도 와요. 그래서 나무는 대개 안개를 먹고 산다고 하죠. 산 위에 또 바위 틈에 있는 소나무는 그 안개 속에 담긴 그 먼지의 습기를 먹고 살아요. 그래서 300년, 500년을 커도 작잖아요. 그건 거의 불모지에 있는 것과 같은 거죠. 어쨌든 춘절은 목이 무성하게 자라나야 되니까 화가 없으면 자라지 못하니까 수축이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목이 목생화로 무성하게 자라면 계수나 자중계수는 수축이 되니까 금으로 병약용신을 삼아서 상생을 시키게 되면은 내가 꿈꾸는 바를 성취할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반드시 금이라고 하니까 경금으로 약을 삼아야지 수를 생겨주는 거예요. 그리고 경금으로 약을 삼아야 가장 크게 자랄 수가 있어요. 신금으로 보충을 하면은 크게 자라지 못해요. 그러니까 한 차원 높은 학문을 하기보다는 이때는 신금이라고 하는 한 차원 높은 보다 깊은 학문을 하기보다는 경금으로 유용하게 쓰일 학문을 해야 된다는 의미가 들어있죠. 귀를 추구하기보다는 신금의 귀를 추구하기보다는 경금으로 부를 추구한다는 의미가 들어있어요. 어쨌든 금생수는 경금이든 신금이든 유용하게 하려고 하는 것은 맞아요.
신금으로 생하면 안 된다는 말이 아니에요. 책에서는 하나의 기준을 정할 때 귀를 기준으로 한 것이 명리학이에요. 그러니까 명리학 책을 쓴다라고 하면은 불을 기준으로 책을 쓸 수는 없다는 의미죠. 그러니까 일반 개인들한테는 경금보다가 신금이 더 낫죠. 경금을 써서 내가 정신만 먹는 것보다는 신금이 있어야 부자가 되는 거예요. 탁한 것을 먹어야 돼요. 목은 물을 먹을 때 탁한 물을 빨아 먹어야 좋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이 똥을 퍼서 채소밭에 뿌렸었잖아요. 춘절에 목다수축은 세 종류가 있어요. 세 종류가 있는데, 첫 번째는 수가 왕하지만 화가 부족해서 충분하게 수생목을 하지 못한 것이 있어요. 이 사람은 이제 일반 평범한 사람보다가 못한 사람이에요. 수가 왕하고 화가 부족하다, 화가 약하다, 화가 약해서 수생목을 충분히 하지 못했다. 두 번째는 수가 왕해서 수생목을 충분히 하는 사람. 수생목을 충분히 하는 사람. 이 사람은 아주 평범한 사람이에요. 세 번째는 이제 수가 목에 의해서 이제 쇠해지죠. 그러니까 목이 왕하니까 수가 쇠할 때 금생수를 하는 사람이 유능한 사람이에요. 수가 쇠해서 금생수를 받는 사람이 아주 유능한 사람에 들어간다. 목이 왕하고 수가 왕하다고 해서 수생목이 되는 게 아니라 일단은 이제 화가 있어야 수생목이 돼요. 아무리 수가 왕하고 화가 약하면 정신적 역량이나 지식적 역량이 평범한 사람보다가는 못하다, 이렇게 보시면. 결국 왕세 강약은 수가 많다고 왕한 게 아니고 상생이란 흐름으로 기가 왕해야 왕한 거예요. 그러니까 기세만 있다고 되는 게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십시오. 수다 목부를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수다목부에는 두 가지가 있죠. 임수로서 하는 수다목부가 있고 계수로서 하는 수다목부가 있어요. 수다목부에서 또 이제 이 수다목부라고 하는 것은 을목으로 하는 수다목부고, 요 수다목부는 뿌리가 이제 잘못되는 갑목의 수다목부예요. 그러니까 수다목부도 요거는 이제 계수가 많은 것이고, 요거는 이제 임수에 의한 거예요. 이렇게 이제 수다목부다가 이제 나누어지는데, 일단은 이제 첫 번째 수다목부는 임수가 있어야 돼요. 그리고 이제 계수는 계수나 아니면은 이제 자중의 계수, 뭐 진중의 계수, 이러한 것들이 이제 많다기보다가 이러한 것들이 습기로 전환되지 않은 수를 말하는 거예요. 습기로 전환되지 않았으면 그 수는 임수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의 역할만 한다는 뜻이죠. 그러면 임수가 있어야 되고, 첫 번째 임수를 막아서 목을 키울 수 있는 땅이 있어야 되니까 그 다음에는 무토가 있어야죠. 무토가 있어요. 그래야 수생목이 되는 거예요. 임수는 있지만 무기토가 여의치 못해서 이제 수다목부가 되는 거예요. 수다목부가 되는데, 특히 갑목은 이 수다목부가 되지 않고 이 수다목부가 되는 거예요. 뿌리가 잘못되는 거예요. 이 수다목부는 을목이 되는 거예요. 근데 요때 이제 뜰부자 을목도 갑목이 옆에 있으면 갑목의 가지 역할을 하니까 수다목부를 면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을목이 독단적으로 있을 때 수다목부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지지에 있는 을목이 뜨면 지식이 범람한다라고 해요. 그 말은 공부를 못한다는 뜻이에요. 지지의 을목이죠. 천간의 을목이 뜨면 이거는 기술력이 범람하는 것과 같다. 그래서 기술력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몸치와 글치가 다르다. 이렇게 생장애, 이런 것들이 생장애 기반이 되어야 되니까 이제 임수는 무토를 막지 못해서, 그러니까 임수는 무토가 없어서 이제 목부가 발생이 되는데, 목이 불유해서 정착하지 못하고 떠돌게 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이때는 이제 무토로 약을 삼아서 임수를 견제하게 되면은 유학을 가거나 객지로 가서 한 단계 높은 교육을 통해서 폭넓은 지식을 쌓아서 이력을, 자기 스펙을 높여나간다, 이렇게 보시면. 그래서 무토는 환경의 변화에 의해서 정착할 일이 생긴다.
그런데 무토가 아니고 기토가 임수를 막으면 이거는 이제 스스로 개발을 해야 돼요. 스스로 내가 개척해야 돼요. 그러니까 환경의 변화에 의해서 내가 정착할 일이 생기는 것과 스스로 내가 정착할 곳을 만들어야 되는 차이가 있지만 두 개가 다 토가 이때는 약이 되는 거예요. 무토가 있으면 이 임수를 빨아먹는 거니까 무토라고 하는 커다란 환경에서 커다란 수가 되죠. 그래서 이제 커다란 환경에서 커다란 수가 되는 거예요. 이때는 이제 대륙과 같고 어떤 큰 국가와 같아요. 큰 환경이에요. 큰 물을 빨아먹으니까 지식이 깊고 크다라고 생각하시면. 그런데 임수는 있고 무토가 없으면 내가 큰 공부를 크게 지식을 쌓고자 했지만 쌓을 수가 없죠. 내가 큰 꿈을, 청운의 꿈을 품고 대업을 이루려고 했지만 환경이 마련되어 주지 않았어요. 반대로 무토만 있고 임수가 없으면 커다란 환경에서 환경은 좋은데 내가 공부를 하지 않은 거죠. 환경은 있지만 내가 큰 학습을 못하는 거예요. 큰 꿈을 갖지 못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라니까 뭐 갑목이 있고 임수가 뭐 딸랑 하나 있는데, 그리고 무토가 옆에 딸랑 하나 있으면 이거는 물을 막아서, 그렇죠? 이제 무토가 물을 막아서 갑목이 물을 못 먹어요. 이걸 가지고 이제 가뭄이 들었다라고 해요. 대체로 이제 이렇게 돼 있죠. 무토가 이렇게 막는데 갑목이 있다. 이렇게 되는 경우는 갑목이 임수도 하나밖에 없고 갑목도 하나밖에 없고 무토도 하나밖에 없다. 그런 경우는 이제 가뭄이 들었다 이래요. 그래서 이제 수다 목부라고 하는 것은 을목을 말하는 것이고, 목다 수축이라고 하는 것은 아까 목다 수축을 했는 것은 대체적으로 갑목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춘절을 볼 때는 춘절은 인묘진을 춘절이라고 해요. 월령별로 따질 수도 있고요. 춘절의 인묘진, 이제 병약을 할 때는 주로 인묘진을 이제 보는데, 나중에는 이제 우리가 수업을 들어갈 때는 이제 월령으로 이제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갑목은 목다 수축으로 보고, 을목은 수다 목부로 봐라, 이런 의미죠.